이번에는 백은의 렌스 10팩을 개봉할 건데요. 저도 백은의 렌스는 처음 개봉을 하는 건데, 그 백은의 렌스를 살짝 이렇게 들여다 보니까 버드렉스가 되게 좋은 걸로, 아니 버드렉스가 좋다는 것보다는 주 메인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 버드렉스를 게임 인트로 화면을 봐보니까 제 스타일은 아닌 걸로. <laughs> 일단 개봉해볼게요. 근데 껍데기는 되게 이쁘다. 간지난다. 자, 볼케니온 V. 사촐록이 색깔이 계절별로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네 가지 색상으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, 게임에서도. 암펠리스. 깜지곰 너무 귀엽다. <laughs> 일로 봐. 레오꼬일러 너무 귀여워요. 자, 뭔가 또 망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 아, 진짜 어제 이브이 그 까는 것만 생각해도 열불이 나가지고 진짜. 폴리곤 Z. 이건 일로 되게 이쁘다. 잘 그린 것 같다. 서포트도 그냥 이렇게 요즘엔 이름도 없이 의사. 의사. <laughs> 닉네임 짓기 진짜 편했겠다. 의사. 눈꼬마, 슬리프, 트리미야. 어우, 귀여워. 레비풋, 루가루아. 자, 이제 3팩 남았는데 지금 식은땀이 흐르고 있어요. 저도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아니라서 참 돈을 많이 벌지도 않는데 이 카드깡을 한다는 것도 참 웃긴 것 같아. 뭔가 나왔죠? 네, 사다이사, 네, VMAX.
자, 마지막 팩. 네, 역시 안 나왔어. 아, 근데 캐스퍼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안 나온 거 둘째치고. 아, 이게 프라모델처럼 이렇게 한 거 같아. 너무 일로 잘 만들어 진짜. 자, 오늘은 아쉽게도 볼케니온 V 그리고 사다이다 뱀탑이네 VMAX. 자, 꽝이에요, 꽝.